만들기와 꾸미기.
안녕하세요, 만꾸 친구들. 오늘은 어느 유치원에서 도전 골든벨을 한대요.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우리 한번 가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미래 유치원에 사랑반에서 골든벨을 한다고 해서 선생님이 와봤어요. 어때요? 좋아요. 자, 사랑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사랑반 선생님 문제 출제 많이 하셨나요?
네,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우리 친구들은 그러면 열심히 공부했나요? 네! 그러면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 선생님이랑 정말로 지금부터 도전 골든벨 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도전 골든벨을 하면 너희가 울려라고 외치는 거예요.
올려!
시작! 도전 골든벨을 자, 잘 듣고 잘 듣고 칠판에 써주면 돼요. 우리 유치원의 이름은 미랄 유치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우리 유치원의 이름은 미랄 유치원이다. 절대 말하면 안 돼. 자,
어, 이거 뭐야,
정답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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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주세요! 자, 첫 번째 퀴즈. 너무 어려웠는데 이걸 저, 정답은 우리 유치원의 이름은 미랄 유치원이다. 정답은 X!
예! 예전에도 그거 오엑스 퀴즈에서 그것도 했잖아요.
좋아요. 모두 다 맞췄어요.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좋아요. 네.
자, 두 번째 퀴즈.
장난치면 안 되잖아.
자, 사랑반 선생님의 방귀 냄새는 향기롭다.
이름?
자, 맞으면 O! 틀리면 X! 어, 이거 빨리 해야 돼. 자, 사랑반 선생님이 낀 방귀 냄새는 향기롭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판을 올려주세요! 어, 잠깐만, 얼음. X 뭐야? 선생님, 방귀 냄새는 향기롭다. 동그라미 친구 사랑합니다. X한 친구, 아. 자, 모두 다 통과한 걸로 하겠습니다.
예!
통과! 자, 맞아요.
맞기도 하고 아니기도 해요?
어떤 땐 지독할 때도 있고요.
맞기도 해.
어떤 땐 정말 향기로울 때가 있거든요.
학교에서는 진짜 지독해요.
알았어요. 네?
네!
어려운 문제 정말 낼 거야.
안 돼!
진짜야.
네! 이거! 이거 글씨 쓰는 거예요?
자, 네, 글씨 쓸 거예요.
예!
자, 글씨 쓸 거예요.
나 글씨 써요.
사랑반 선생님 이름을 적어주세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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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집중해서 사랑반 선생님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여기서 탈락하는 친구가 생길 거거든?
다 썼다! 다 썼다! 이거 어려운 문제도 아닌 거 아니야.
너?
그러게, 나 사랑만 선생님 맞아?
자, 사랑반 선생님의 이름을 적어주세요.
아니? 아니야.
올려주세요! 어? 계속 들어주세요.
아!
계속 들어주세요. 한 명이 탈락됐어요. 자, 내려주시고. 선생님 이름은 뭐지요?
다수요!
그런데 어떤 친구 한 명이 차승면이라고 적었어요. 자, 안타깝지만
네, 지워졌어.
서아 탈락했습니다. 자, 탈락 자리로.
두 개만, 근데 두 개만 좀 하나 더.
자, 들어야 돼.
불러.
자, 모기는 모기는 잘 씻지 않는 사람만 좋아한다. 다시.
너무 많다. 오.
어, 여기서 지금 많이 탈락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 선생님이 이거를 아직 알려주지 않았거든. 자. 사랑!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다 탈락이야!
응?
<laughs> 다 탈락이야!
정말. 응?
정말이야! 얘들아! 어, 봐봐. 다시 한번 들어봐. 모기는 잘 씻지 않는 사람만 좋아한다라고 했는데 정답은 X였어.
네?
X.
왜요? 신나는 사람이 너무.
꼭 안 씻는다고 그 사람한테만 가는 게 아니었어요. 네. 모두 다 탈락인데, 자, 이렇게 되면 서아 다시 와서 선생님이 패자부활전 퀴즈를 내겠습니다. 보세요.
그럼 우리 다 저기로 가야 되잖아.
원래 다 저기로 가야 되는데 다시 온 거야. <laughs> 자, 다시 퀴즈 낼 거야. 선생님이 소리를 내겠습니다.
아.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그림으로 그리거나 글씨를 써주세요. 알겠죠? 자, 잘 들어야 돼. 귀 쫑긋 열고, 자. 어, 한 번 더.
자, 선생님이 소리를 낸 소리는 어떤 때 나는 소리일까요? 선생님이 지금 낸 소리, 이것은
방구소리.
<laughs> 방귀 소리였습니다! 자, 모두 다 통과.
선생님, 선생님요?
아니다, 선생님, 선생님 너무 못생기게 그렸어. 어?
이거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자, 고맙다. 여름에는 햇빛이 쨍쨍 비치다가 갑자기 비가 내릴 때가 있어. 그거를 뭐라고 하는지 적어요. 자, 햇빛이 쨍쨍 비치다가 여름에 갑자기 비가 쏟아지듯 내릴 때가 있어. 그 비의 이름을 적는 거예요. 세 글자 중에 선생님 두 글자 알려줄게요. 자, 소, 나.
오, 맞네. 장난 줄 알았는데. 나도 장난 줄 알았는데. 나도 장난 줄 알았.
자, 정답판을 올려주세요. 자, 선생님이 통과라고 얘기하는 친구가 정말 통과예요. 정답은 정답은 소.
저, 저지향.
절대 내리면 안 돼. 선생님 지금 다 보고 있어. 소, 나, 기예요. 소나 기가 아니고. 자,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탈락한 친구 얘기할게요.
정.
좋아요는 자,
선생님 이거 빼도 돼요?
정고은 탈락, 정지우 탈락.
선생님 이거 빼도 돼요? 선생님 이거 빼도 돼요?
어, 네, 괜찮아요. 힘내서 우리 돈 주워주세요.
깔끔할 거야. 탈락이에요?
아니에요.
아니래.
아니에요. 자, 친구야. 뭘 해야지? 골든벨 벨을 울릴 수 있어요.
팔을 돌릴 때 아니라는 거 아니야?
자,
뭐야?
자, 다섯 명 중에서 선생님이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여섯 명인데? 너는 안 셌구나.
여기 세 명이 있어야 되는데 홍창진이 더 있.
자,
자기랑 세 명, 두 명이잖아.
선생님이, 선생님이 더 어려운 문제. 자, 오늘은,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예. 에이. 아, 네. 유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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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오늘은
유월
목요일이죠? 그렇다면
몇 월 며칠인가요?
내일은 무슨 요일일까요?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크크크이라 했어요. 아니.
어, 친구 거 금요일까지 정확히 적어주세요. 금요일. 친구 거 보지 않습니다.
정답을 아, 정답을 알려줘.
금요일. 탈락.
자, 정답판 내리시고.
저 이거 아직 안 해봤어요.
얘들아, 이제 우리 정말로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있잖아.
좋아요?
우리가 안타깝게도 조금 있으면 집에 가야 돼.
아,
아니, 그래서 자, 원래 최후에 일 인을 뽑으려고 했지만 다섯 명을 우리는 어린 친구들이니까 최후의 일 인 말고 최후의 오 인으로 갈게요.
자, 다섯 명으로 올리자.
그럼 여기에 있는 친구는 모두 통과.
어? 자, 사랑반 친구들 중에요, 문제를 많이 많이 냈는데도 계속 일 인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다섯 명의 친구들이요, 골든벨을 울렸답니다. 박수! 자, 골든벨 잡으세요. 땡. 아니, 같이 해야지, 같이. 우리 같이 하기로 했잖아. 자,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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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네.
자, 사랑반 친구들, 다섯 명 친구들, 오늘 재미있었나요?
네.
어땠어, 문제가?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쉬웠어.
너무 쉬웠어요?
어, 오늘 기다렸어요.
그래서 어, 오늘을 기다렸구나. 선생님이 이거 한다고 하셨을 때 기다렸어요?
네.
자, 우리 다음에도 골든벨 할까요?
네.
할까요?
네.
자, 저희 강아지 있어요? <laughs> 사랑하는 친구들!
네.
네! 나 좀 봐줘. 다시 사랑하는 친구들!
네!
네! 자, 오늘 골든벨 너무 재밌었죠?
네! 세상에서 제일 재밌어.
다음에도 또 담임 선생님이 골든벨 시켜주신대요.
네!
자, 그때까지 많이 많이 준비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 만꾸 친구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자. 우리 골든벨을 울려라. 하겠어요?
네!
자, 골든벨을
울려라!